마산 하포구 진동면 산들농장입니다. 오늘은 이천십일 년도부터 시행한 농지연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은퇴 후 노후생활비가 월 이백에서 삼백만 원 정도 필요하다고 합니다. 은퇴 후 원활한 현금 흐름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월급처럼 매월 통장에 들어오는 연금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동산 투자를 통해서 연금을 받을 수 있는 농지연금의 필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오늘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전국에 계신 농민들이거나 또한 농지연금에 대해서 관심 있는 사람이라면 도움이 되는 농지연금 신청 자격 요건하고 농지연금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농지연금 신청 자격 요건 세 가지는 첫 번째, 농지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 두 번째, 만 육십오 세 이상이 되어야 되고, 세 번째는 농사 지은 경력이 오 년 이상이 된 사람이 되겠습니다. 농지연금이란 농업인이 소유한 농지를 담보로 해가지고 노후생활 안전자금을 매월 지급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달리 이야기하면 농지를 은행이 아닌 한국농어촌공사에 담보로 제공을 하고 매월 연금을 받는 일종의 대출 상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농지연금 장점 아홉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농지연금은 주택연금처럼 매월 십오 일에 생활비로 어김없이 지급이 됩니다. 두 번째는 농지연금을 가입한 농지는 작용하지 않아도 됩니다. 한국농어촌공사의 농지은행을 통해 가지고 임대 위탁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농지연금 한도는 일 인당 최고 매월 삼백만 원이고 부부 합산 육백만 원까지도 받을 수 있습니다. 농지연금은 농민에게 자식들에게 손 벌리지 않고서도 은퇴 이후에 노후를 경제적으로 여유롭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게 만드는 일종의 효자 역할을 하는 노후의 안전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농지를 유동화해 가지고 농업인이 노후 생활 안전자금으로 농어촌 공사 및 농지관리기본법 제십 조 및 제이십사 조에 의해서 실시하고 있는 제도입니다.
네 번째 장점은 땅값이 오르면 우리가 정산 후에는 또한 잔액을 수령할 수도 있습니다. 역으로 부족하면 차액은 나라에서 청구를 하지 않습니다. 토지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구조적으로 땅값이 오르게 되어 있고 차액 또한 발생을 합니다. 다섯 번째 장점으로는 재산세 감면하고 연금 수령액에 대한 이자 소득세가 붙지 않습니다. 개별 공시, 공시지가 육억 원까지는 재산세가 감면되고 보유하는데도 또한 부담이 없습니다. 매월 받고 있는 연금에 대해서도 대출 개념이기 때문에 금융종합소득세 또는 이자소득세가 붙지 않습니다. 장점 여섯 번째로는 농지연금 적용금리 또한 저렴합니다. 일반적으로 농지를 담보로 해서 은행에서 대출을 받게 되면 대출 이자가 보통 삼 퍼센트대 초중반입니다. 그런데 농지연금 신청 시에는 신청자가 부담하는, 아, 농지연금 이자는 변동금리하고 이 퍼센트대 고정금리 중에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곱 번째 장점은 다른 연금을 받고 있어도 중복 수령이 가능합니다. 공무원 연금이나 국민연금을 받고 있어도 또한 가입이 가능합니다. 우리 여덟 번째는 장점으로 기초연금 또한 수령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농지연금은 대출 상품이라 가지고 매월 대출이 늘어나는 구조이기 때문에 기초연금과는 팔십 퍼센트 이상이 상관관계가 낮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홉 번째 장점은 해당 농지로부터 부가가치 창출이 가능합니다. 해당 농지에 하우스 수박을 한다든지 또, 어, 쌈채소라든지 아니면 들깨 잎을, 어, 재배해서, 어, 생산하는 농산물을 팔아서 수익을 또 창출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농어촌공사에 임대를 줘가지고 임대료도 받을 수 있고 일 년에 한 번씩, 어, 농업 직불금도 받을 수 있습니다. 단점 두 가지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새로 구입한 농지에 대해서는, 어, 이 년 후에 연금 가입이 가능하다는 것이며, 두 번째로는 소득이 마땅치 않는 농민들에게 생활자금을 대주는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한다는 장점은 있지만은 증여와 상속을 기대하는 자녀들의 반대로 부모와 자녀 간의 갈등이 벌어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